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어, 성주산에 들어왔습니다. 자, 여름꽃을 좀 보러 들어왔는데요. 어, 들어오자마자 예쁜 꽃을 만났어요. 어, 여러분들한테 이거 봄에 제가 어, 소개를 해드릴까 하다가 어, 봄에는 어떤 특징이 없어서 제가 소개를 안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꽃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제 얘기 들어보시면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자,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보라색으로 바로 조희풀인데요. 이 조희풀, 왜 풀이라 했는지는 모르지만 이건 관목이에요. 어, 낙엽 관목이고 미나리 아제비과입니다. 보통 한 일 미터 전후 크고요. 이거 주로 이제 관상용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 밑에 보면 관목인 거 편하시죠? 자, 이렇게 이제 관목인데, 어, 생육 조건이 이 물빠짐이 좋은데 비교적 비옥한 토양을 좋아한다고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지금 마주나서 거기에 또 꽃대가 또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자, 잎은 삼출엽이고요. 아, 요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어, 보통 삼출 복엽이라고 그러죠. 어, 삼출 복엽 좀 굉장히 거칩니다. 거칠고 거칠거칠해요. 예, 털이 있는데 털이 좀 구부러져 있다고 합니다. 꽃도 굉장히 다화성이에요. 어, 지금 이제 제일 위에 게 폈는데, 어, 꽃도 색깔도 이쁘고 꽃 크기도 적당합니다. 우리 야생화 치고는 내 입장으로 이 꽃에도 털이 폭실폭실 나 있어요. 어, 이거를 자세히 보면은 이제 돼 있는데, 어, 제가 왜 소개를 하냐면 향기가 끝내줍니다. 향기가, 제가 그 야생화 향기 참 좋아, 좋아하는 거 많은데요. 이것처럼 향기 좋은 것도 흔치 않을 겁니다. 아마 향기 면에서는 가장 으뜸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워낙 향기가 좋아요. 또 요거를 조금 알아보면 이제 삽목이 잘 되고요. 예, 정원용으로 굉장히 적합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미나리 아지비과 특성상 대부분 또 유독성 식물인데 역시 마찬가지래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약용으로 많이 쓰이지 않습니까? 이제 그래서 어, 뿌리를 건위, 거담 이런 데, 예, 사용을 한다고 되어 있고요. 어, 약명으로는 그, 어, 철선련이라고 되어 있어요. 예, 이름 비슷한 거 뭐 있죠. 뭐 으아리나 위령선, 어, 뭐 이런 것들, 미나리 아제비과 또 비슷한 약용을 하죠. 통증을 다스리는 곳에 주로 쓰이고요. 어, 신경통, 뭐 사지 관절염에도 효과가 되어 있다고 되어 있고, 그 위가 차서 소화가 잘 안 되는 증상에도 쓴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만큼 이제 우리 사실은 많이 알려져 있진 않아요. 근데, 어, 이, 바로 요 그 조희풀이 그 미나리 아제비과 그 뭐 우리가 위령선이나 뭐, 뭐 사위질방, 그다음에 할, 할매질방, 뭐 큰꽃 으아리, 으아리 이런 거 하고 어, 사춘지간이라고 생각은 예, 거의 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역시 예, 일단 꽃도 굉장히 매력적인데 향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거죠. 어, 그래서 만약에 향수를 이와 같은 향을 개발하면은 아마 그 엄청날 거라는 생각을 잠깐 해봅니다. 그만큼 어, 굉장히 향이 좋은 어, 그런 관목이고요. 어, 자꾸 이제 이름은 조희풀이라 그래가지고 전 좀 이상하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관목입니다. 아, 조희풀 미나리아재비과 아, 여러분들한테 잠시 소개해 드렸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향은 더 죽입니다. 감사합니다.